베타가 이니까. 그러면은 이게 팔만 불이 된단 말이에요. 어. 팔만 불이 되면 이게 어떤 의미냐? 내 포트폴리오 가치가 이렇게 조금 전에 이런 방법으로 일일이 계산을 했더니 팔백팔십일 때 포트폴리오 가치는 삼십칠만 불이 됐단 말이에요. 삼십칠만 불이지만 이 풋옵션을 통해서 얼마를 추가로 받습니까? 지금 계산했잖아요. 풋옵션 때문에 팔만 불을 행사가격 구백육십인 풋옵션 열 개를 갖고 있으니까 포트폴리오 가치가 삼십칠만 불일 때 지수 가치는 팔백팔십으로 떨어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지수 가치가 팔백팔십으로 떨어진 것만큼 행사가격은 구백육십이니까 이익이에요. 이 차이만큼 이익인데 일 포인트가 백 불이라고 했단 말이에요. 이런 거 열 개니까 팔만 불만큼 풋옵션에서 이득이 생기잖아요. 그럼 내 포트폴리오 가치는 삼십칠만 불인데 팔만 불만큼 풋옵션을 여기서 사갖고 열 개 사갖고 있으면서 추가로 돈이 들어오니까 삼십칠만 불 더하기 팔만 불 하면 사십오만 불 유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이게 베타가 일이 아니면 조금 계산이 복잡해진다. 그렇지만 이럴 때도 똑같이 풋옵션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나의 그 포트폴리오 가치, 내가 유지하고자 하는 포트폴리오의 가치를 유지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. 요지는. 사십오만 불로 유지를 하고, 하고 싶다. 그래서 이, 그, 그 행사 가격이 여기에 해당하는 구백육십인 풋옵션, 주가지수 풋옵션을 열 개를 사갖고 있었더니 포트폴리오 가치가 삼백칠십, 저 삼십칠만 불로 또 떨어졌단 말이에요. 이때 지수는, 여기에 상응하는 지수는 팔백팔십만큼. 이걸 어떻게 아느냐? 주가지수의 베타, 베타는 일이고 이 포트폴리오의 베타는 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계산한 이런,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 거예요. 그랬을 때 여기에 매치를 시킨 겁니다. 그러면 이때, 이, 이, 이 당시에는 내가 풋옵션으로부터 팔만 불이 생기는데, 이때 포트폴리오 가치는 삼십칠만 불이니까 삼십칠만 불 포트폴리오 가치는 떨어져서 손해를 봤지만, 이때 다행히 열 개 내가 풋옵션 사갖고 있는 것으로부터 행사가격 구백육십인 풋옵션 열 개로부터 얼마의 이익을 받아요? 팔만 불을 받으니까 삼십칠만 불 더하기 팔만 불 하면은 사십오만 불 유지가 된다 이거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만약에 더 빠졌다. 그럼 풋옵션에 더 많은 이익을 나겠죠. 포트폴리오 가치는 더 많이 빠졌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돼요? 풋옵션에서 난 이익으로 사십오만 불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포트폴리오 insurance 보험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synthetic하게 풋옵션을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주가지수 풋옵션을 사가지고 내가 유지하고자 하는 포트폴리오 그 저기 수준을, 포트폴리오 가치의 수준을 유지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한테 이 베타가 일이 아닌 경우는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런 것이 있다는 정도로만 이해해 두시고, 대신 베타가 일인 경우, 베타가 일인 경우는 어떻게 풋옵션을 가지고 소위 그 내 포트폴리오 가치를 유지시킬 수 있는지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. 설명이 조금 길어졌는데, 어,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지수 옵션, 그 다음에 통화 옵션, 선물 옵션이 이제 서로 굉장히 비슷비슷합니다. 이거를 비교 설명하는 걸로, 어, 옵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